자, 여러분들 SUV 고민이신가요? 내가 어떤 차를 사야 될지 고민이신가요? 또는 정말 내가 믿고 살 만한 그런 어떤 업체가 필요하시다면 너무 뻔한 광고 같나? <laughs> 안녕마이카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3개씩 올라오는 유튜브 채널은 아마 지금 점미 후미로 아마 저희밖에 없어요. 아직도 전에 제가 뭐 다 찾아봤는데 아직도 이렇게 3개씩 오전, 아침, 점심, 저녁 올라오는 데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저 여러분들에게 폭넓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저의 또 목표이기도 하고, 뭐 제가 이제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가 그런 말이 아니라 제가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좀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하는 그날까지 좋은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 SM6를 이은 QM6 SUV 차량이 되겠습니다. 디젤의 이륜의 RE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2017년식에 16만 킬로 주행한 1250만 원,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S링키 8.7인치 브라운 시트에 사각지대 경보, 전자 파킹 19인치 휠, 전동 트렁크 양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는 오늘의 주인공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옵션이 시그니처라서 좋고, 색상 이쁘고, 컬러는 브라운 컬러 들어가서 좋고, 일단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독특하고 유니크한 소재 다 들어가 있죠. 거기에다가요, 이 차량은 또 완전 무사고잖아요. 사고도 없고 그래서 다 좋아요. 근데 금액도 이 정도면은 나름 1,000만 원 초반에 괜찮지 않나요? 예, 예. 그래도 혹시 키로수가 좀 있으니까 어떤지 같이 봐야겠죠. 자, 외관은 QM6만의 이제 딱 정말 예쁜, 진짜 디자인은 진짜 SUV인데 저는 뭐 현대기아차도 좋지만 그냥 SM6가 아직까지는 SUV에서 가장 예쁜 거, 펠리도 있고 뭐 소렌토도 있고 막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더 좋은 차가 나오면 더 예쁜 거 많이 있겠죠. 그죠? 근데 산타페가 요번에 나왔잖아요. 근데 사실 아직 저는 실물로 피니 못 봤어요?
아, 깜빡해 저는 영상으로 봤어요.
저도 영상으로 보고 아직 실물로는 좀 못 봐서 아직은 감이 잘 안 잡힙니다.
디스커버리 같은 거.
나도 디스커버리 같은 좀 느낌이 좀 있고, 뭐 아직까지는 현대 SUV보다는 저는 삼성 SUV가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요, 요 full LED 그 퓨어 비전 요거 너무 예쁘죠. 진짜 DRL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예, 데이라이트는. 자, 휠도 너무 예쁘고, 넥센 타이어는 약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요거 크롬 몰딩 요거 라인 있잖아요. 요거 너무 예쁘죠. 요 휀더 부분에 요거 탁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진짜 디자인한 사람 상 주고 싶다. 요거 만약에 요게 휀더 부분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문짝에 문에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고 좀 멋있지 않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디자인 너무 맞았고.
그리고 이런데 가니쉬하고 이런데 몰딩 부분 있잖아요. 이런 거 너무 크롬 라인 너무 두껍게 안 쓰고 이렇게 얇게 쓴 게 더 진짜 디자인을 확 돋보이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안에 실내 보실래요? 실내 약간 너무 이쁘지 않아요? 구성들이 그냥 중앙부터 꽉 차 있는 그 느낌들, 그리고 약간 전자기기판인데 이런 전자 이런 S링크하고 이게 딱 들어간 게 진짜 누가 봐도 세련되고 멋있다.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실내 이제 딱 우리가 집에 거실을 갔는데 이렇게 모던한 거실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좀 고풍스럽고 유러피안 디자인의 그런 게 있고, 그죠? 근데 얘는 그냥 세련된 디자인, 그걸로 그냥 끝난 것 같아요. 예. 다 좋아요. 남녀노소 안 좋아하시는 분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윈도우 버튼들, 그리고 이쪽에는 열선 시트하고 이렇게 버튼들, 파워 트렁크 버튼, 이제 시그니처라서 이제 보스 스피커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하고 색깔 동일한 시트 컬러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이렇게 약간 굉장히 편안한 시트 딱 되어 있고요. 뒤에도 역시 보시게 되면 사용감 거의 없고 화사합니다. 이게 좀 영상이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굉장히 밝고 화사해요. 예, 진짜 딱 이렇게 봤을 때 좀 고급스럽기까지 한 그런. 예, 뒤에는 열선 시트는 요 안쪽에 좀 숨겨져 있고요. 열선 시트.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죠. 바닥은 코일 매트로 되어 있고요. QM6 딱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앞뒤 모두 다 타이어는 굉장히 상태 양호합니다. 한 5, 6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QM6의 DCI 디젤 엔진이죠. 디젤 엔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가 딱 들어가 있죠. 이제 이렇게 스크린 할 수 있는 스크린이 딱 들어가 있고, 요 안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인데 이렇게 칸막이로 딱 되어 있어서 짐 넣고 싣기가 굉장히 용이하고 좋습니다. 당연히 시트는 6대4로 폴딩 기능 가능하고요. 접힙니다. 그런데 뒤에 트렁크 쇼바도 굉장히 큰 문제 없이 딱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아, 확실히 이 앞에도 디자인 되게 예쁜데 뒤에도 이렇게 테일 램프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멋있습니다. 이쁘고요. 이게 약간 그 머플러 같이 뒤에가 나온 거 생겼는데, 머플러가 생겼는데 머플러는 요 안쪽에 뒤쪽에 이렇게 밑에 쪽에 숨겨져 있죠. 그래서 딱 봤을 때 이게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게 좀 이 차량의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차 사이즈가 이렇게 뒤에서 딱 보게 되면은 작지가 않거든요. 작지가 않아요. 약간 국산 수입차로 보면 랜드로버 이제 그 디스커버리 스포츠 막 약간 이런 느낌도 조금 나면서, 근데 앞에 모양 완전 앞뒤 모양 완전 다르면서 또 전체적인 느낌은 좀 사이즈가 좀 커 보이는, 그죠? 그런 효과까지 있어서, 아, 진짜 디자인, 여기 뒤에 소렌토가 있거든요. 아, 소렌토를 뭐라는 거나 뭐 저기 렉스턴을 뭐라는 게 아니라 스포티지도 있고 있는데, 그냥 뭐 판단 여러분이 맡기겠습니다. 뭐 제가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안에 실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실내 들어오면은 일단 뭐부터 이제 가운데 딱 이게 보이잖아요. 항상 요 S링크가 굉장히 이제 S클래스 같은 느낌의 딱 이렇게 터치패드. 요즘에 뭐 그 모델 X죠. X 같은 경우에도 가운데 이렇게 싹 이렇게 들어가 있죠. 요런 부분은 요즘 최신형에 좀 가깝고, 통풍 있고요, 열선도 있고요, 그리고 또 주차 보조도 딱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이 시트도 착좌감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메뉴 창에 이제 보면은 옵션들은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전화, 라이브링크 딱 칸막이 6칸으로 돼서 딱 들어가고, 내가 어느 필요한 목적에 따라서 딱 누르게 되면 차량 같은 경우에 ambient light 총 5가지, 빨주노초 파남보 7가지였으면 좋은데 왜 5가지만 있을까? 좀 아쉽네. 아쉽다. 이렇게 해서 <laughs> 아쉽다. 좀 보라색으로 할게요. 예, 보라색으로 딱 되어 있고요. 뭐 주차 보조, 장애물 감지, 주차 보조, 후방 카메라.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카메라 화질 이렇게. 안내선도 내가 설정 가능하게끔 가이드라인 딱 되어 있고요. 필요 없으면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트립 컴퓨터, 트립 컴퓨터 이렇게 나오고, 평균 연비 12.6 나오고 잘 나오네요. 클러스터 이어나오죠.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오나이저 on 하면 이제 릴렉스 클린 뭐 이렇게 되는데, 저희 집에서도 공기청정기 있는데 잘 안 씁니다. <laughs> 잘 안 쓰게 돼요. 그거 잘 안 틀어요. 자, 그리고 주행 보조에 뭐가 있을까? 사각지대 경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사각지대 경보가 여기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점선 따라서 있는 거 요거 있고, 운전도 피로 경보 on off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운전을 장기간 하면은 이제 피로하니까 이제 이 차가 이제 알려주는 거죠. 뭐 시스템 창에 들어가면 홈화면 프로필 받기, 볼륨 조절 이렇게 터치감도 나쁘지 않고요. 쓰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차선 이제 방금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메뉴 창에 안 들어가더라도 밖에서 조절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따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이 생뚱맞지만 이쪽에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메인키, 스페어키 2개, 키는 2개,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핸들 커버하고 핸들 리모컨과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아까 말씀드렸던 스피커, 보스 스피커, 뭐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이렇게 실내는 조명, LED 조명 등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실내 햇빛 가리개 쫙쫙쫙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콘솔 한번 보고요. 글로브 박스 한번 보고요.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느낌 쫙 나오게 돼 있죠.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엔진 봐야겠죠. 엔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르르르. 밖에는 HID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M6 2.0 TDI 엔진입니다.
네, 옵션 좋고 고장 안 나고 힘 좋고 거기에다가 옵션 풀 선루프 빠진 꽉 찬 옵션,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에 쏙 들었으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이 수많은 차량 중에서 정말 말 그대로 한 대만 찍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합니다. 최근에 QM6 이 차량이 조금 여러분들의 관심사가 많아서 저희가 방송한 차량들이 모두 다 팔렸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 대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우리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셔야 최신화된 매물 만나볼 수 있겠고요. 전국 어디든 당연히 할부 탁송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